덤벼라.
소카 어이.
어이 어이.
어이 아이츠 어이.
어이 어이.
어이 어이.
어이 어이 어이. 어이 어이 어이.
어이.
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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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으악.
까불지 말란 말이야.
이 자식.
소리가 들린다. 저 버러지의 소리가 말이야. 버러지 컷! 성우야 컷! 아, 두뼈! 아니 아니 아니!
까비. 아 까비.
까불지 말라고!
까비.
까비? 자꾸 비비려고 하시는데 그러지 마세요.
아. 아 까비. <laughs> 아 이상하다. 내 둠피스트에 죽는 허접이라 이길 수 있을 것 같았는데.
어? 오호! 가자 가자. 애쉬 없다 가자.
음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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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 뭐야.
할아버지 노망 났어?
<laughs>
나이스. 오 뭐야?
목표.
어우 진짜.
<laughs> 좆됐다.
오 오오오오오오.
좆됨을 감수.
<laughs> 빨리 제로투 제로투. 미인계 미인계.
<laughs> 비인개는 미친놈아.
어. <laughs>
<laughs> I wish you.
응 아니야. <laughs> 세 명밖에 안 빗나갔어.
I wish you. <laughs>
죽기 싫어!
너는 죽고 싶어 허락하기 전에 못 죽어.
Nice!
음.
Nice! Nice! 비벼!
나이스. 오.
비벼! 밀어 밀어 밀어!
나이스.
엉덩이 힘 꽉 줘 얘들아!
<laughs> 쇼리.
나이스! 쇼리.
허접.
네?
개허접.
응. 그래. 꼭 싸울 필요는 없지. 서로 적이더라도 인사 한 번씩 하고 지나가는 여유가 있는 거 나쁘지 않잖아.
그럼.
솜브라 이 싹통 바가지 없는 거 오자마자 그냥 이각이네.
싹퉁바가지 이러네. 괜찮음? 할만함?
겐지 몸 내밀면 죽을걸? 밥 아저씨가 이놈한다.
죽었네. 몸을 내밀지 않았는데도 시체가 됐어.
허접.
여기서 안 보이겠지? <laughs> 안 보이는 것 같은데?
어, 진짜?
와 진짜 안 보이나 보네. 아씨 저기 있네.
어이. <laughs>
으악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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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응, 아니야. 난 도망갈 거야.
우와!
<laughs> 허접.
예?
쌈 남자.
13남자.
그저 객관적.
동경하나?
<laughs>
13남자들의 말이야.
으악! 힐을 못 받는 맥크리가 하는 말이라서 잘 안 들리는데?
난 힐 같은 거 필요 없다.
어, 허접.
내가 그 13남자이기 때문이지. 어? 겐지 나한테 따이고 나갔다.
개 허접.
허접, 버러지.
크르르르르르르르르르.
크르르르르.
아시겠어요? 브릿파프와 이끼테이루.
여긴 워시스도 돌아오는데.
그럼 애결합했잖아. 네?
사고 싶은 게 생겼나봐.
가능성 있어.
잡았다. 아니야.
오, 나이스. 뭐야.
보여? 보이냐고. 이제 너가 누구랑 게임하고 있는지 알겠나?
이야. 아니, 모르겠는데. 걔 허접이란 것밖에 모르겠음.
예? 바로 가야겠는데? 쟤네가 더 먼저 간다.
그러게. 공 있긴 해. 너 공 있어?
나 있지.
하나씩 쓰자.
오케이.
어, 근데 내게 노래하고 있었잖아. 생각해보니까 라마트라가 아니라.
어? 야, 이것도 쎄!
어?
내 신라텐세 보여줄게.
신라텐세.
신라텐세!
나이스!
<laughs> 겐지 서울 구경. 한국은 처음이지? <laughs> 자, 이게 김치라는 거야.
뭐지? 왜 이렇게 깔끔하게 이겨버렸지?
이제 누구와 게임하고 계신지 아시겠습니까?
아닌 것 같은데.
오!
<laughs> 이번 거는 발개굴시?
개굴 씨발.
음. <laughs>